국태민안 멸북통일 마이산 무명 초엽승 호국불교 승가의 상임대표회장 성호입니다. 이 시간에는 벽암록 제이십오 칙 연화봉 암주가 주장자를 들다는 화두입니다. 수시 아무리 훌륭한 마음의 자리라도 그것을 떠나지 못하면 독해, 도구 바다에 빠지고 말 한마디로 놀라게 하지 못하면 저속한 것에 빠지게 된다. 돌이 부딪히는 불빛 속에서 흑백을 구별하고 번갯불이 번쩍할 때 생사를 구분해야 한다. 만약 이렇게만 한다면 앉아서 시방의 모든 시비를 잘라버리고 천길벼랑에 우뚝 서는 경지가 되리라. 이러한 시절을 알겠는가? 본칙을 살펴보라. 본칙. 연화봉 암주가 주장자를 들고 대중에게 말했다. 옛 사람들은 어째서 여기에 머물려고 하지 않는가? 대중들이 아무 대답이 없자 그들을 대신해서 말했다. 그들이 가는 길에 별 도움이 되지 않았기 때문이다. 다시 물었다. 그러면 궁극적으로는 어떻게 되는가? 다시 스스로 대답했다. 주장자 비껴든 채 사람들도 돌아보지 않고 천복만하게 청산 첩첩산중으로 들어간다. 송하여 이르되 눈 속에는 티끌, 귀 속에는 흙이 가득하니 첩첩한 천만 봉우리에도 머물려 하지 않네. 꽃은 지고 물은 흘러서 아득하기만 한데 눈썹 치켜뜨고 찾아보지만 어디로 갔는지.
사족을 붙이자면 말이 통하지 않는 사람과 대화를 계속해야 하는 것처럼 피곤하고 답답한 일도 없다. 나는 이렇게 말하는데 상대는 저렇게 알아듣거나 나는 충분히 설명을 했는데도 알아듣지 못하는 사람을 만나면 도저히 상대를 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지 않는다. 그래서 예로부터 생각이 깊은 사람들은 주장자를 비껴맨 채 주위를 아랑곳하지 않고 천복만하고 깊은 산속으로 들어간다. 차라리 산과 물과 바람과 달과 별과 짝하며 얘기를 나누는 것이 속이 편하다는 생각이었던 것이다. 물론 이런 생각이 옳으냐 그르냐에 대해서는 아직도 결론이 분명한 것은 아니다. 정일 아함경 권청품에 따르면 석가모니 부처님도 깨달음을 얻은 다음에 설법을 주저한 적이 있다. 왜냐하면 그 깨달음은 세상의 시류를 거스르는 것이기 때문이다. 무슨 말인가 하면 부처님의 지혜를 보니 세상 사람들이 고통을 받는 것은 탐욕과 분노와 어리석음 때문이었다. 따라서 부처님이 이제 설법을 한다면 욕심을 버리고 겸손하며 지혜로워야 한다는 것인데 사람들이 정말로 이 말을 믿고 따르겠느냐 하는 고민이었다. 부처님은 그래도 한두 사람이라도 내 말을 알아들을 사람이 있을 것이라는 기대를 가지고 설법을 시작했다. 참으로 대단한 용기가 아닐 수 없다. 불교 종교활동은 그래서 시작된 것이었다. 그러나 세상의 정치나 경제나 사회나 문화가 언제 부처님의 가르침대로 탐욕과 분노와 어리심을, 어리석음 등 삼독심을 버리고 나눔과 겸손과 슬기로 이루어진 적이 있었던가. 배웠다는 사람일수록, 가방끈이 큰 길다는 사람일수록, 잘났다는 사람일수록 서로 옳다고 의시되고 으르렁거리고 있으니 도대체 이 중생들을 어찌해야 할 것인가. 그러니 차라리 깊은 산속으로 들어가서 마음이나 상하지 않으며 사는 것이 옳다는 생각도 나오고 있는 것이다. 하지만 이 세상은 어디까지나 사바세계다. 사바세계란 가민국토라는 뜻이다. 견디고 참아야 한다는 것이다. 산속이든 마을이든 사람 사는 곳이면 어디든지 견디고 참아야 할 일이 수없이 많다. 말이 안 통하고 속이 답답해도 견디고 참을 수밖에. 그래도 답답하면 가끔 높은 산에 올라가 호흡을 고르게 하면 위로가 될지는 모르겠다. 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참회지는 옴 살바모자 모지 사다야 사바. 옴 살바모자 모지 사다야 사바하. 옴 살바모자 모지 사다야 사바하. 예, 반야님 반갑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해 주세요. 부처님 법이 끊어지지 않고 중생들에게 깨달음을 전달하겠습니다. 송호수 티비였습니다.